자시에 기도를 해라 뭐 이런 거는 조금 너무 식상한 것 같아. 뚝섬 쪽에 보면은 저는 그냥 대구에 있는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나의 힐링도 찾고 나의 에너지도 찾고 거기서 또한 소원도 빌 수 있고. 네.
선생님은 소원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그냥 내 집 한 칸 있고 내 새끼들 잘 되는 거? 그 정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각자의 소원이 하나씩은 다 있거든요.
네네.
저도 그렇고 우리 선생님도 그렇고 이걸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소원이 한 가지씩 있는데 단 한 가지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방법.
저는 일단은요, 이거를 뭐 기도를 해라 뭐 해라 이런 것보다는요, 제일 첫 번째는 믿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믿음이란 건 자기 자존감, 자기 존재에 대해서 믿음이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판단력, 그리고 부지런함이 이 세 개가 합이 된다고 하면 소원은 충분히 이룰 수 있다고 하는데, 보통 일반인 분들이잖아요. 우리 무속인과 틀리게. 그래서 뭐 기도를 해라, 뭐 자시에 기도를 해라, 뭐 이런 거는 조금 너무 식상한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자기의 고향 본주 본살 찾아가서, 예를 들어서 내가 대구 사람이야. 내가 대구에서 태어났어. 내 부모님도 태어나고 나도 태어났어. 그러면은 저는 그냥 대구에 있는 팔공산 경산 갓바위 올라가서 소원 빌고 오라 그래. 왜? 이게 있잖아. 내가 거기에 여행도 되고 힐링도 되고 그만큼 높은 곳에 올라가면서 성취감도 맛볼 수 있고 거기서 또한 소원도 빌 수 있고 그런 것도 나한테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 내가 서울에 살아. 서울 한복판에 뭐가 흘러요? 한강이 흐르잖아. 뚝섬 쪽에 보면은 한강수상법당이라고 있어. 거기서 방생도 할 수 있고 일반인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서 기운을 받고, 우리 서울에 제일 큰 산이 뭐 남산, 인왕산 뭐 이렇게 잔뜩 있잖아요. 그런 데 기운을 받아가지고 갔다 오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디 꼭 내가 뭐 기도를 해야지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다시피 믿음이 제일 중요하고 본인 자신을 믿는다는 거, 그리고 판단력, 딱딱 캐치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부지런함이 동반이 된다면은 그 소원들은 충분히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제주도다 그러면 한라산 올라가, 끝까지 올라가서 성취감을 맛보고 내려오는 것도 힐링이고, 힐링이 되면 그만큼 나의 에너지 효과도 더 커진단 말이야.
굳이 꼭 산에 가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선생님.
아유, 그럼요. 내가 어디를 갔다 온다 이런 것보다는 그런 것으로 인해서 힐링을 하고 오라는 거야. 넓은 바다를 봐도 힐링이 되고, 높은 산을 봐도 힐링이 되고, 졸졸졸 흐르는 강을 봐도 내가 힐링이 된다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제 코로나 시대에 뭐 이렇게 막 싸돌아다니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냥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고 하시면은 그만큼 나의 그 정기를 받으러 나의 본주 본산 혹은 강, 바다에 갔다 오시는 것도 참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정도까지 이루어질까요?
저는 솔직히 저희 신도분들 보시면은 제가 빌어주는 것도 있지만 옛날에 이렇게 빌고 나왔다는 그런 집안들이 있어요. 뭐 자식이 조금 안 생겨서. 근데 그런 분들 거진 대부분 대구 팔공산 가까이 갔다 오셨거든. 그러면 거기서 소원을 이루어준다는 거야. 부산에 뭐 해동 용궁사 있잖아. 거기에 보면은 우리 그 누구지? 배 만지고 오는 거, 그런 것도 하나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거든.
네.
그런 건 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나의 힐링도 찾고 나의 에너지도 찾고 정기를 받아오는 것도 상당히 좋은 거기 때문에 분명히 한 가지씩은 소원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도 이제 무속인 선생님들과 함께 빌면은 좀 더 빠르지 않을까요?
음, 음. 그렇죠. 아무래도 너도 빌고 나도 빌고, 솔직히 우리가 삼합이라 그러잖아. 나를 빌어주는 사람, 신령님의 정성, 그리고 나의 정성, 이 삼합이 돼야지 진짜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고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고, 그래야지 조금 덜 힘들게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요. 네.